칠월 십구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으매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의 본문에 이어 하늘에서 벌어진 전쟁에서 패배한 후 땅으로 내쳐진 용이 여자의 남은 자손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 바닷가 모래 위에 서서 준비하고 오늘 바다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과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과 함께 성도들을 박해하며 싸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짐승은 욥기에 나오는 두 짐승인 리워야단과 베헤못을 생각해 볼 수 있으며 용과 바다 짐승 그리고 땅 짐승은 삼위일체를 이루어 아버지, 아들, 성령의 진짜 삼위일체를 흉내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다의 짐승은 뿔이 열이며 머리가 일곱이며 각 뿔에 왕관이 있고 머리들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짐승의 모습은 네 동물의 모습과 같음을 말하면서 다니엘 칠 장에 나타내는 바벨론, 페르시아, 메대와 그리스를 종합해서 상징하고 있습니다.
곧 모든 것을 억압하는 제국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며 절대 권력을 추구하는 악의 세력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황제들은 자신들이 경배의 대상이 되며 그 권세를 용이 주었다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짐승의 모습 중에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은 것 같다라는 모습은 오 장 육 절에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을 흉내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의 어린 양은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피로 샀다고 말한다면 오늘 본문의 십삼 장 칠 절에서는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어린 양은 온 우주가 어린 양을 예배하는 것으로 묘사한다면 사 절에서는 용과 짐승에게 경배하게 만드는 권세를 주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악은 언제나 하나님을 흉내내고 있음을 볼 수 있듯이 십이 장에서의 용은 사 장에 하나님을 흉내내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 바다에 올라오는 짐승은 오 장의 어린 양을 흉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인 땅의 짐승은 십일 장에 묘사되어 있는 성령의 사역을 흉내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거짓과 속임수로 마치 세상이 진짜이며 전부인 듯 우리에게 하늘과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분별의 은혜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짐승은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아 하나님의 이름과 하늘의 백성들을 악의적으로 비방하고 끔찍한 지배력을 행사합니다. 또 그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며 그 권세의 영향이 족속과 방언과 나라에 미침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땅에 사는 자들은 그 짐승에게 경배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땅에 사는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토록 사탄의 세력이 방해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도록, 예배하지 못하도록 세상의 권력과 우상들을 예배하도록 만들어 자기가 원하는 신의 이미지를 만들고 따르게 한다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구 절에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곧 성도들은 이것을 들으며 분별하도록 촉구하는 것입니다. 알지 못한다면 경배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의 유혹이며 권세이며 힘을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분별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어린 양을 경배할 것인가 아니면 짐승을 경배할 것인가는 사로잡혀 갈 수 있고 칼에 마땅히 죽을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고난을 감수하고 순교자의 영성으로 사는 이 시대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경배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잘 듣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악한 세력은 하나님을 과장하고 비방하며 흉내내는 존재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 가운데에 깨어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우선으로 여기지 않으며 세상의 것을 따르고 살아왔던 어리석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세상의 빛의 자녀로 분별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땅의 것을 경배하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인내와 믿음으로 주님만을 따르는 신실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